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눈이 가는 채널 안경선배입니다.
눈이 가는 채널 안경선배입니다.
자, 오늘 준비한 특집은 우리 아이 눈이 괜찮은가 특집입니다.
네.
사실은 아이들은 눈이 좀 불편하거나 안 보이더라도 표현을 잘 할 수가 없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저희가 오늘 알려주는 몇 가지 팁을 알게 되면은 우리 아이가 혹시 좀 눈이 불편한가? 이걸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꿀팁을 알려드릴 거예요.
그래.
꼭 집중해 주시고, 진짜 눈이 제일 중요한 기관 아닙니까 사실?
그렇죠. 뭐 옛말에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.
네.
내 몸이 천냥이라면 내 눈은 구백냥이다.
오호.
뭐 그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거죠.
오. 어, 그렇죠.
자, 그러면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그러면 딱 아이가 태어나면 바라보는 세상은 어떻게 보일 것 같으세요?
네. 음. 지금 제 생각으로는 아무래도 이게 태어난 지 얼마 안 되고 <laughs> 새 거잖아요.
네네. 어.
되게 싱싱할 것 같아요.
사실 실제로는 어, 태어난 직후는 시력이 영 점 영삼 정도로 굉장히 낮습니다. 그래서 그냥 형태 정도만 알아보는 그 정도 수준이고, 생후 육 개월 정도가 되면 영 점 이 정도로 시력이 좀 향상되고, 그리고 만 육 세까지 쭉 자라는데요.
어.
만 육 세가 되고 나서 성인과 비슷한 일 점 영 정도의 시력이 형성됩니다.
아, 이제 그러면 진짜 본론을 좀 소개시켜 드릴 때가 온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네네.
시청자분들한테 꼭 집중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의 이해를 조금 돕기 위해서 제가 아이 한 명을 섭외를 했어요, 오늘.
어, 진짜요?
네. 어, 저 일로 와볼래? 일로 와볼래?
자, 이렇게 큰 어린아이를 모시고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일단 죄송합니다. 눈이 좀 불편하시겠지만 유익한 내용들이니까 좀 참고 끄지 말고 좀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, 우리 아이가 멀리 있는 물체를 보는데 눈을 가늘게 뜨거나 찡그리고 본다. 요거는 대부분 어른분들도 공감하실 텐데, 멀리 있는 물체가 잘 안 보이면 찡그리고 보면 잘 보이잖아요. 요게 바로 핀홀 효과 때문인데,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근시나 난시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우리 아이가 책을 볼 때 책을 가까이 본다든지, 티비를 시청할 때 티비 앞으로 가서 본다든지 하는 경우는 근시나 난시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잘 안 보이니까 책을 가까이 당기고 몸을 앞으로 가서 티비를 시청하는 거겠죠. 근시나 난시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이 세 번째 행동은 부모님들이 쉽게 좀 간과하실 수 있는데, 물체를 볼 때 이렇게 좀 기울여서 본다든지 고개를 좀 이렇게 돌려서 볼 때, 원인은 첫 번째는 난시가 있을 때 이럴 수 있고, 두 번째로는 왼쪽과 오른쪽의 시력이 다른 경우 이럴 수 있고, 또 마지막으로는 눈 근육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.
자, 네 번째로 우리 아이가 아무 이유 없이 눈을 자주 비빈다거나 깜빡거리는 경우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. 첫 번째로는 난시를 의심해 볼 수 있고, 두 번째는 속눈썹이나 결막과 관련된 안질환일 수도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렇게 습관적으로 비비는 경우에 후천적 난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주셔야 합니다. You know? 자, 다섯 번째, 우리 아이가 부모와 눈을 제대로 못 마주치는 경우입니다. 이런 경우는 시력이 나쁘거나 아니면 눈 근육의 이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마지막 여섯 번째, 우리 아이가 유난히 좀 눈부심을 호소하는 경우인데요. 이런 경우는 염증과 관련된 안질환이 원인일 수 있고 눈 근육의 이상으로 이런 증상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.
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저도 굉장히 힘들었어요.
네, 고생하셨어요.
어, 되게 아프네요, 이게. <laughs> 일 번에서 육 번 같은 행동은 가장 대표적으로 나타나는 행동이니까 꼭 숙지를 하고 계셨다가 우리 아이가 이런 증상이 있다고 하면은 꼭 검사를 받으러 가시길 바랍니다.
네.
왜냐면 시기를 놓치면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교정을 해도 약시가 될 수 있다고 했잖아요.
네. 그렇죠. 교정을 해도 정상적인 시력이 나오지 않는 약시가 됐습니다.
그러니까 이거 얼마, 얼마나 마음 아파요. 꼭 숙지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저희가 설명드린 이런 증상들이 없다고 하더라도 만 삼 세가 되면 필히 안과에 가셔서 검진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음. 아, 중요하네요.
네.
네, 오늘 이렇게 유익한 정보를 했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우리 아이들이 모두 눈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, 저도.
그렇죠. 바람이죠.
네, 그럼 여기까지 할까요?
네. 네.
좋습니다. 자, 안경.
안녕.